우. 으아. 안녕 heeheetube 친구들. 와, 오늘은 쥬라기월드 도미니언 테리지노사우루스 테리지노사우루스랑 어, 네 마리의 베이비 아기 공룡들을 데려왔는데 사운드 베이비라고 해서 소리나는 귀여운 아기 공룡 뚱뚱이들 뚱뚱이들 야! 그리고 얘네들은 click tracker라고 해서 딸깍딸깍 반응하는 친구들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드디어 여러분! 드디어 여러분! 어, 쥬라기월드 팩트앱 업데이트 됐습니다. 오, 이거 봅니까? 어, 어쨌든 엄청 신기한데 빨리 요 친구들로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가져가야지!
친구들 구독, 좋아요 누르셨나요?
아, 일단 이 중에서 가장 먼저 들은 우리 테리지노사우루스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친구가 생긴 건 무섭게 생겨서 육식공룡처럼 보이는데 사실은 잡식성 혹은 초식공룡이라고 합니다. 아, 이 친구는 점박이 한반도의 공룡에서 그 타르보사우루스 새끼 공룡을 이 포크, 낫으로 그냥 확 사냥해서 먹는 그 장면이 있거든요. 베이비 아기 공룡들 박스 뒷면은 이렇게 구동되는 모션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까볼게요. 짜잔! 오! 와, 우리 낫도마, 낫, 낫, 낫도마뱀 테리지노사우루스. 어, 첫 번째 휴대폰 준비, 두 번째 쥬라기월드 팩트 앱 열기, 세 번째 스캔 코드 열기, 네 번째 카메라 스캔. 어, 이거 보여줄게요. 나와라! 봐봐요. 아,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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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아니고 진짜 보여줄게요. 어, 기능이 생겼습니다. 놀라지 마요. 스캔을 하면은 이게 어, 공룡이 있는 것처럼 이 공간에 구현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 눈 모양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요거를 띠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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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링. 와, 여기 테리지노 심장인가요? 뭐지?
으. 근데 진짜 진짜는 이렇게 하면 중간에 공룡이 나타납니다, 여러분. 이렇게 해서 공룡의 방향을 이렇게 돌릴 수도 있고 공룡의 크기도 이렇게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최대한 작게 하면은 뭐 제 손 위에 올라오는 요 정도. 와, 너무 크다, 너무 크다. 실제 크기고 상당히 퀄리티도, 퀄리티가 높게 구현을 했습니다. 기존에, 기존에는 요 발바닥, 발바닥 모양을 스캔을 했다면은 이제 업데이트가 됐어요. 요렇게 새로 나온 것들은 요렇게 등에서, 등 쪽에서 이렇게 뽑아져 나옵니다, 여러분. 요 장난감, 장난감, 요 싱글은 뭐 대략, 대략 길이는 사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실제 크기는 뭐 십에서 십이 미터 그 정도 되고요. 자세히 보면은 머리 부분 요렇게 새 부리처럼, 부리처럼 생겼습니다. 요렇게. 앞발도 이 낫도마뱀이니까 아, 발톱이 뭐 일 미터까지 엄청 길잖아요. 고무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위험하지 않습니다. 뒷다리는 뭐 진짜 타조 같죠, 타조발. 뒷모습 보면은 꼬리 부분도 정말 새 같아요. 이 위쪽에 보면은 꼬리 뒤쪽에 버튼이 있습니다. 이걸 누르면은 고개를 숙이면서 입을 벌려요. 입을 벌려요. 요런, 요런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 영화 따라하기. 에, 그리고 두 번째. 아, 쥬라기월드 도미니언 언케이지드, 해방된 아기 공룡 두 마리입니다. 벨로시랩터 블루의 아기 베타, 그리고 이 친구는 딜로포사우루스. 이렇게 두 마리고요. 어떤 기능을 가지고 있을지 오, 빨리 까볼게요. 아, 여기 보면은 매뉴얼 설명서가 있고요. 에이에이에이 사이즈 건전지 세 개, 버튼은 머리 위쪽. 뭐지? 턱 밑을 쓰다듬으면 뭐지? 음. 엉덩이를 따면은 이렇게 건전지를 넣을 수가 있습니다. 쓰리, 투, 원. 베타야, 우쭈쭈쭈쭈쭈. 아, 이거, 이거 안 켰구나. 베타야, 우쭈쭈쭈쭈. 잘했죠, 쭈쭈쭈, 우쭈쭈쭈쭈. 이 버튼도 누르면은 어? 입도 보여집니다.
우와. <laughs> 베타 쭈쭈쭈 맘마 마 배고프다고? 맘마. 이런 모션을 가졌을지는 진짜 상상을 못했습니다. 와. 쭈쭈쭈쭈쭈쭈쭈. <laughs> 이거 엄마 블루랑 아기 베타. 확실히 기존 시리즈보다 좀 작고 머리는 더 뚱뚱하게 조금 더 귀엽게 나왔어요, 여러분. 자세하게 보면은 이렇게 입속 표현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아, 와, 제대로인데? 아, 야, 정면에서 보면은 <laughs> 이렇게 하고 입 벌리는 거, 입 벌리는 거. 와. 냥 물어봐. 요렇게 베이비 시리즈, 사운드 베이비 시리즈 베타입니다. 베타 영화 속 따라. 어, 이번 두 번째는 딜로포사우루스 사운드 베이비 베이비 버전. 일단 지금까지 나왔던 공룡 시리즈 베이비 중에는 제일 귀여운 것 같아요. 나와라 나와라. 딜로포사우루스 들은 요 친구도 건전지 꼬꼬 스위치 on. 이 뭐지? 와, 진짜 귀엽다. 앞으로 달려. 어, 둘 다 배고프다고. 우쭈쭈. 하지마! 아, 진짜 충격적입니다, 여러분. 아, 이거 진짜 빨리 리뷰할걸. 베이비 시리즈가 와, 대박이에요, 여러분. 이 위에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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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히 있어. 아, 아, 미안, 미안. 때려서 미안. <laughs> 버튼을 누르면은 이렇게 사운드가 나면서 입을 벌립니다. 아, 너무 귀여워. 아, 잘 가. <laughs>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베이비 시리즈 Uncaged Click Tracker 시리즈입니다. 영화 속에서 보면은 어, 오엔이 딸깍딸깍거리면서 랩터들한테 조련 신호를 보내요. 벨로시랩터 하나랑 아트로키랍토르. 뒷면을 보면은 어, 이 친구도 모션, 모션 동작이 있는 것 같고, 와, 회전? 회전? 회전을 하네? 어, 어. 요건 같이 두 개 같이 뜯을게요. 에이, 설명서 보면은 어, 어? 이것도 건전지 필요해? 일단 이건 click tracker 봐봐요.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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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랩터 hey. 어? 이거 보면은 한 번 딸깍거리면 앞으로 이동하고요, 두 번 딸깍거리면 회전을 하거든요. 클릭 요거를 잃어버렸다 그러면은 야! Hey hey 후! 아! 야! 야!
그래도 정확한 거는 요, 아유, 그 clicker, 클릭, 클릭, 클릭. 아니야. 어. 진짜 공룡을 조련하는, 아유, 조용히, 야, 야, 조용히 얘기해야 돼요. 진짜 공룡을 조련하는 하는, 조련을 하는 느낌입니다. 이 친구들이 소리에 반응을 하기 때문에. 야! 야! 와, 오늘 이렇게 해서 쥬라기월드 도미니언, 어, 테리지노사우루스랑 어, 아기 공룡 베이비 시리즈 하나, 둘, 셋, 넷, 네 마리, 네 마리 모두 살펴봤고요. 어, 다음 시간에는 해먼드 컬렉션? 뭐 어쨌든 어, 또 다른 친구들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귀여워. 너무.